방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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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방울. 식빵이. 식빵이. 방울아. 물방울. 쥐방울. 물방울. 어? 마리아. 응? 방울아. 헉, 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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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아, 왜 이렇게 귀여워? 방울아, 왜 이렇게 귀여워? 방울아. 우리 방울이 왜 이렇게 예쁘지? 공주님. 방울아. 물방울. 물방울. 에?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기분 나빠? 배 만지지 마? 근데 배가 너무 귀엽다. 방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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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아, 꼬리를 왜 그러고 있어? <laughs> 방울아. 어? 뽀이. 뽀이. 이 뽀이. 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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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애기 눈물 났어? 안약 좀 넣어야겠다. 응? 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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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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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이. 뽀이 뽀이. 뽀이. <laughs> 뽀이야.
어머, 식빵아! 식빵이 왜 왔어? 식빵아, 식빵이 왜 왔어? 아이고, 강아지들. 두드리, 오늘 산책 갔다 왔지, 새벽부터. 집에 안 오려고 했어? 어? 방울이 또, 방울이 또. 고라는 어디 있을까? 고라야! 고라야! 앙고라야! 앙고라 뭐해, 우리 애기? 자? 나부리는 어디 있을까? 우리 나부리. 나부라. 나부리 무서워? 응? 나불, 까불이, 나부리. 마리아, 나부리 도망갔어. 마리아. 자, 마리아, 이리 와봐. 마리아. 마리, 이리 와. 공주님. 공주님. 마리 공주님. 김마리. 김마리. 빵아. 식빵아. 아, 우리 식빵 왜 이렇게 예뻐? 고라야. 고라야. 우리 애기 집이 다 쓰러져 가네. 에이. 고라 집이 다 무너졌어? 앙고라. 어디 있는 거야, 우리 고라? 앙고라. 앙고라. <laughs> 뽀이야. 응, 방울아. 방울이 왜 이렇게 예뻐, 우리 방울이. 방울이 왜 이렇게 예뻐? 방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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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이. <laughs> 기분 나빠? 아, 좋아? 방울이 좋아? 싫어? 물 거야? 뽀이야. 뽀이야. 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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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부리는 거야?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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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야. <laughs> 하지마. 아야.